호주 시드니에 가면 세계적으로 유명한 오페라 하우스가 있습니다. 저는 설교 준비를 하면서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가 어떻게 생겼나 하고 영상을 통해서 한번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호주로 관광을 가는 사람들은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를 방문하는 것이 필수 코스라고 합니다. 그만큼 네, 유명하다는 이야기지요. 그런데 시드니의 오페라 하우스를 관광하는 사람들은 네 부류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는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기념 사진을 찍고 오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는 오페라 하우스의 내부를 구경하고 오는 사람입니다. 또 하나는 오페라 하우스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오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오페라 하우스에서 매일 열리는 세계적인 공연을 관람하고 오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를 관광하고 온 사람들의 감상평이 각기 다르다고 합니다. 오페라 하우스 앞에서 기념사진을 찍고 온 사람은 멋진 건물에 대해서 말하고, 오페라 하우스 내부를 구경하고 온 사람은 웅장한 내부에 대해서 말하고요. 오페라 하우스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식사를 하고 온 사람은 맛있는 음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세계적인 공연을 관람하고 온 사람은 아름다운 음악과 황홀한 공연의 감격을 말을 한다고 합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입구에서 건물만 구경하고, 요즘은 교회 화단에 꽃을 구경하고 사진 찍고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또 교회 한번 구경하자고 하면서 교회 내부를 둘러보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요즘은 교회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않지만 교회에서 식사를 제공할 때는 식당에서 식사만 하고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교회 예배에 참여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은혜 받고 봉사하고 섬기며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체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을 따라 행하며 신앙생활을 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때 교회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살아있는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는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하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제자들을 중심으로 백이십 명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성령을 기다리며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러자 오순절날 아침에 성령이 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 보면 오순절 날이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그 후에 제자들은 담대하게 나가서 복음을 증거하며 성령의 능력 나타나는 사역을 했습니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교회에 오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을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도 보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했습니다. 본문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고 했어요. 그리하면 육체의 소욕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주목되는 말씀은 성령을 따라 행하라 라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은 어떤 의미입니까? 먼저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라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모두가 각기 나름대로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어떤 사람은 양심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양심에 꺼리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양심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도덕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도덕적으로 어긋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도덕적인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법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법에 어긋나는 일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을 준법 정신이 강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정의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불의를 보면 참지를 못합니다. 이런 사람을 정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합니다. 이런 사람을 신앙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신앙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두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간다는 말씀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가장 정확하게 아시는 분이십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느니라 라고 했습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시는 분은 성령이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제이 차 선교여행을 떠나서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데 성령이 전도를 하지 못하게 막으셨습니다. 그동안 그토록 잘 되던 전도가 안 되었습니다. 장소를 옮겨 다니면서 전도를 해도 전도가 안 되었습니다. 성령이 막으셨습니다.
그런데 바울이 드로아에 있을 때 성령께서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바울이 환상 중에 보니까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그 환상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마게도냐로 건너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유럽이 복음화되고 세계가 복음화되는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감동하심과 성령의 조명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음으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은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본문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이라고 했어요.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육체의 소욕을 따르지 않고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보면 보혜사, 곧 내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라고 했습니다. 보혜사라고 했습니다. 보혜사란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성령은 보혜사이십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여 광야길을 갈 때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갔습니다. 오늘 우리도 밤낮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성령께서 빌립에게 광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빌립이 성령의 지시를 받고 광야로 나갔습니다. 빌립이 광야로 가서 보니까 에디오피아의 국고를 맡은 내시가 예루살렘에 예배를 하러 왔다가 수레를 타고 돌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령께서 빌립에게 수레로 가까이 가라고 하셨습니다. 빌립이 수레로 가까이 갔더니 내시가 이사야의 글을 읽다가 빌립에게 그 뜻을 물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수레에 올라가서 그 뜻을 해석해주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예수님을 전하여서 내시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니까 모든 일이 정확하게 때를 맞추어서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천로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의 일화가 있습니다. 존 번연이 신앙을 지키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옥사장이 존 번연에게 비공식적으로 옥문을 열어주면서 아내와 가족을 만나고 오라고 했습니다. 존 번연은 고마운 마음으로 집을 향해 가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옥사장에게 호의는 고맙지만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어서 다시 돌아왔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그로부터 한 시간 후에 국왕이 직접 감옥을 시찰하면서 존 번연이 있는 것을 확인하고 갔습니다. 만약에 존 번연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지 않았다면 그날 존 번연과 옥사장은 살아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 사건 후에 옥사장이 존 번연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제 제가 가시라 오시라 하지 않을 테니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서 가고 싶을 때 가시고 오고 싶을 때 오십시오 하고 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며 살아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성령이 하나님이 뜻이 있는 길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정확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살아서 성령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길로, 하나님이 예비하신 길로 정확하게 인도해 주시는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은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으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세상 살면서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돈이 없어서 못하는 일도 있고요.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일도 있고, 사회적 지위나 환경이 뒷받침되지 않아서 못하는 일도 있고, 능력이나 지식이나 기술이 부족해서 못하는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성령은 전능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전능하신 성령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 보면 베드로는 학벌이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출신도 좋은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하며 병든 자들을 치유하며 하나님의 사역을 했습니다. 베드로가 잡혔을 때 베드로가 너무 말을 잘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것을 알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 베드로가 학문이 없는 범인, 평범한 사람인 줄 알았다가 크게 놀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으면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도 그렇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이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곧 성령 안에 있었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터키에서 처음으로 장사, 자동차를 생산할 때 일화가 있습니다. 터키에서 처음으로 자동차를 생산하고 국회의사당 앞에서 국가적인 축하 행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직접 시승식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박수와 환호성 소리, 그리고 폭죽을 터뜨리며 대통령이 탄 차가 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대통령이 탄 자동차가 삼백 미터쯤 가다가 시동이 꺼져버렸습니다. 엔지니어가 급히 달려가서 점검해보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름이 없습니다. 축하 행사하느라고 들떠서 자동차에 기름 넣는 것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자동차는 기름이 없으면 모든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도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인생도 신앙생활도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지 않으면 동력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아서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하며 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성령을 따라 행하라는 말씀은 성령의 지배를 받으며 살라는 말씀입니다. 무당은 귀신의 지배를 받습니다. 귀신의 지배를 받아서 점도 치고 굿도 하고 심지어 작두를 타기도 합니다. 쾌락을 좋아하는 사람은 쾌락의 지배를 받습니다. 쾌락의 지배를 받아서 쾌락의 길을 쫓아갑니다. 술꾼은 술의 지배를 받습니다. 술의 지배를 받아서 비이성적인 말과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으면 성령의 지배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성령에 이끌려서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서 내가 성령의 지배를 받으면 성령에 이끌려서 살아가는 인생이요 신앙생활이 되는 것입니다. 요즘 집값이 많이 올랐다지요.
시흥시는 집값이 전국적으로 제이 등으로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특히 백옷은 처음에 분양했을 때보다도 지금 참 많이 집값이 올라 있는 상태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집에 누가 사느냐가 중요합니다. 도둑의, 도둑이 살면 도둑의 집이 되고, 강도가 살면 강도의 집이 되고, 무당이 살면 무당의 집이 되고, 불교인이 살면 불자의 집이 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살면 그리스도인의 집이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내 안에 누가 사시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서 성령이 사셔야 합니다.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해서 성령이 사셔서 성령을 따라 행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 성령이 충만하여 성령이 사셔서 성령을 따라 행하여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 성령의 인도를 받는 삶, 성령의 능력을 공급받는 삶, 성령의 지배를 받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